드럼치기.
집에 가자꾸나 얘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와!
이 층에 또 올라왔습니다. 이게 사장님이 이제 마음을 비우셨다고 그냥 뽑아갈 테면 뽑아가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허락받고 한 두 판만 한번 해보려고 한 이만 원만 한번 써서. 이 헤드셋 이거 이쁘지 않아요 이거? 아, 이런 피규어는 솔직히 이제 좀 탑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저 헤드셋이랑 저 밑에 있는 날씨한 이쁜 거 뽑으면 되는데, 일단 헤드셋이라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커서 올라가서도 아마 이게 막 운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복불복이 복불복.
아니 너무 쉬웠어 이거.
자, 일단은 좀만 좀 끌어주고, 조금만 입구 쪽으로 좀만 끌어주고,
쭉. 와.
그렇죠. 조금 끌어주고 끝부분을 공략을 해보는 거예요. 끝부분을.
끝부분. 쭉. 오. 오. 아이, 망했다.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이런 그림은 뭔가요? 하지만 잘 찍어 이제. 자, 종류 잘, 잘 찍어.
아니, 이걸 랩핑.
망했습니다.
아니. 어.
빠지지도 않고. 한번 눌러치기.
이야. 그거를 앞으로 쭉.
앞으로 껴서, 앞으로 껴서, 끼시, 끼시, 됐다. 끌어, 앞으로 쭉쭉쭉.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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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이제 뒤에 잡고 들어오기. 드럼에 치기.
마지막 스킬이 슝.
드럼에 치기.
집에 가자꾸나 얘야.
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와! 쟤 뭐야 이게? 오.
야, 여러분들 아직 죽지 않았어요. 광순언니 요즘에 핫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애들 지금 다들 긴장해.
이야.
다른 유튜버들 지금. 이야, 이야, 너까지 내가 데려가 주겠다 너를.
오. 이야.
이야. 아, 안되네 이거. 그러면 이 뒤쪽으로 두 개 들어가서, 어, 됐다.
됐다.
계속 계속, 그치.
야, 저기야.
아, 그치.
오, 왔어. 이거 또 왔다.
자,
오.
아, 자, 옆통, 옆, 옆통을 잘 타면 돼요. 옆통으로 회전을 해서 옆통 권법 하나 껴 껴 껴 껴 껴 안쪽으로 쭉쭉쭉쭉쭉 펴. 아, 망했습니다.
아, 야.
자, 일 타 삼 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 타 삼 피. 아, 집게가 다 들어가게끔. 일 타 삼 피. 자, 어! 쭉! 아, 아, 광순언니 이걸 뽑고 싶은데 이거는 쉽지 않네요, 이게.
일 대 삼 피?
아, 이라도, 음, 그렇지! 두 개 껴서, 음, 어, 아, 아, 이거 앞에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저 앞에 드론을 꽂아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앞에 드론을 꽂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앞에 드론을 꽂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아, 어렵네요.
옆퉁. 옆타석.
이거, 이거?
예, 옆에.
이게 딱 들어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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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다. 아, 예.
아, 어, 물론, 물론,
홀로.
아, 아, 한 만 원만 더 가볼게요, 우리.
아, 이런.
아까, 아까 이만 원 가기로 했으니까. 자, 어.
예.
자, 요번에 꼭 성공을 하겠습니다. 일단 빼놔도 일단 빼놓고 이게
오. <laughs>
사이즈도 딱 맞아.
오. 이게 뭐야, 이게? 헤드셋?
자, 가자, 보자.
<laughs>
이 너 피규어 데려가야 되는데, 이쁜이를. 한번 이걸로 한번 일단 해가지고 일단 탑을 좀 쌓아볼까? 철망은 어떻게 될지 몰라. 그냥 낑겨 보는 거야, 그냥. 아, 파, 파, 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그렇지. 아, 들어갔다. 쭉! 깼다, 깼다.
오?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너무,
눌렀어! 아, 이게 타, 탄력이 좋아, 탄력이 좋아.
너무 어설프게 꼈는데, 지금 이거? 빼기가 힘들겠는데? 아니, 이거는
여기 혹시 차 가져오신 분 없죠?
랩핑권법.
이거 앞에 거요? 네, 에큐야.
아,
그 사람 진짜.
아, 차 빼드려야 돼요? 아, 저 전화 왔구나. 아, 죄송합니다. 차 빼드릴게요.
왜?
집게가 너무 꼈는데, 이거?
아, 빼드릴게요.
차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봐봐요.
아, 죄송합니다.
그 전화를 받아야지, 이 사람아.
아, 진동이라 몰랐어요. 금방 빼드릴게요.
아, 동네마다 다 찾고 다니게 만들어.
응? 내 차도 저겠나?
응? 괜찮아, 이거는 괜찮아? 이건 집게 너무, 너무 꼈는데, 이거?
<laughs> 너무 꼈어, 집게가. <laughs> 어떻게?
사장님! 집게가 너무 낀 것 같아요.
<laughs>
야, 저기도 어려운데 저게 두, 두 개가 들어가면 난감하네. 저, 저.
이렇게 해주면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거 빨리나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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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들어만 치면 된다. 들어만 지금 뒤에.
어? 들었구나. 아, 근데 뒤, 뒤에 잡기 쉽지가 않아.
뒤에, 뒤에, 뒤에 잡아서 들어야 돼. 뒤에.
찾았어.
어? 들었, 어?
아,
아! 아! 아!
아, 야, 이거 다른 것도 같이 겹쳤으니까 이거 쉽지가 않네. 사이에 제발.
어?
야, 이런 밀당하는 맛이 있는 거야, 철조망은. 와. 철조망 뽑기에 이게 매력이면서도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좀 더 빼야 돼.
오케이. 이제 뒤를 딱 하나만 끼면,
하나 가져가자꾸나. 아이고.
아!
아.
어? 됐다.
아.
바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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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아. 아, 이거 돈을 더 쓰게 만들, 두 장만 쓰려다가 망했네. 아, 이게 안 되네요, 여기서. 자, 이제 천 원씩 원래 두 장만 쓰기로 했으니까. 자, 그래도 저걸까지는 뽑아가야 돼요. 아우, 안 돼, 안 돼. 어디까지 끊길 거니?
오.
아, 어! 아, 천 원, 아니, 천 원 더 쓰면 안 돼. 예, 예. 사장님 안 계시나? 어, 안 돼. 어, 제발. <laughs> 자, 한 번 더.
오, <laughs> 빼내기 힘들어.
어, 이거 어떻게 왜.
어. 어. 이거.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깝소. 아까비, 아깝소.
어.
수건인가봐요.